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가성비 넘치는 차량들만 선별하여 소개하는 중고차 카성비의 김종찬 과장입니다. 오늘 또 저희 카성비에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위해 준비한 가성비 넘치는 매물은요, 정말 700만원대 저렴한 금액에 국산 대형 세단 한번 준비해봤는데, 오늘 차량은 정말 유류비 걱정도 없는 LPI 차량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그럼 바로 오늘 준비한 차량 소개부터 간단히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르노 삼성의 뉴 sm7 노바 2.0 LPI 차량을 준비했고요. 이 차량 정말 외관 컨디션 정말 깔끔한 차량인데 완전 무사고, 교환된 부위가 단 한 군데도 없습니다. 정말 깔끔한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정말 관리 상태도 우수한 차량으로 준비했기 때문에 오늘 정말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이 차량 간단하게 스펙 정리 먼저 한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최초 등록이 2016년 9월에 출시된 17년형 모델이고요. 현재 주행거리 14만 7천 km 주행한 차량입니다. 중고차 성능기록부상 외판에 단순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했고, 앞쪽 엔진룸에 누유나 누수 한 방울 찍혀있지 않은 올 양호 판정을 받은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저희 오늘 카성비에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정말 저렴하게 단독적으로 판매되고 있는 금액 750만원, 750만원에 정말 가성비 넘치는 금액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그럼 바로 이 차량 외관 컨디션부터 저랑 같이 하나씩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면부 쪽 한번 봐주시면요, 일단 이런 대형 세단들의 가장 잘 어울리는 색상이죠. 이 블랙 바디로 출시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이 가운데 쪽으로 보이는 이 전면 유리 또한 정말 어디 크랙 나 있거나 틴팅 까져 있는 부분 전혀 없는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아래쪽 내려오면서 본넷이나 앞쪽에 범퍼 쪽 보고 있는데 좌우측과 하단부까지 어디에 스크래치나 있는 부분 전혀 없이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가운데 쪽으로 보이는 그릴 또한 크롬 재질 어디 까진 부분 없는 깔끔한 모습 유지 중입니다. 또 좌우측으로 뻗어 있는 이 헤드라이트 또한 백화현상 하나 없는 완벽한 투명도까지 보여주고 있고요. 이 아래쪽으로는 전방감지 센서까지 모두 빠짐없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 측면부로 넘어와서 측면부 도장 컨디션도 보여드릴 텐데요. 이 앞쪽에 휀다부터 사이드 미러, 도어, 뒤쪽에 휀다까지 사선에서 쭉 비춰보고 있는데 교환된 부위가 없기 때문에 도색 차이 나는 부분, 단차, 굴곡 전혀 없는 모습이고요. 이 앞쪽으로 휠 컨디션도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가장자리에도 잔 스크래치 없는 깔끔한 컨디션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타이어 tread는 절반 정도, 50% 정도 남아 있습니다. 뒤쪽에 휠 컨디션도 보면 앞쪽과 동일하게 정말 깔끔한 컨디션 잘 보여주고 있고요. 뒤쪽에 타이어 tread는 70% 이상 정말 넉넉하게 남았습니다. 이 뒤쪽으로 넘어와서 뒤쪽에 틴팅면도 보여드릴 텐데 앞쪽과 마찬가지로 굉장히 농도 짙은 모습의 이 틴팅 모습까지도 잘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아래쪽 누르면서 트렁크 lid나 뒤쪽 범퍼 쪽 보고 있는데요. 앞쪽과 마찬가지로 좌우측과 하단부까지 잔 스크래치 없는 깔끔한 모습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추가적인 옵션으로 위쪽으로 후방 카메라, 범퍼 쪽으로 후방 감지 센서까지 모두 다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바로 트렁크 개방해서 트렁크 공간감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이 LPI 차량이지만 이 가스통이 이 아래쪽으로 도넛형 탱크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정말 깔끔하게 잘 나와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정말 공간 앞쪽까지도 쭉 뻗어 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 안쪽에 내장재 또한 어디 오염도 전혀 없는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관리 상태까지 최상의 컨디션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다시 측면부로 넘어와서 측면부 도장 컨디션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뒤쪽에 휀다부터 도어, 사이드 미러, 앞쪽에 휀다까지 반대편과 동일하게 교환된 부위가 없는 차량이기 때문에 도색 차이나거나 굴곡 단차 전혀 없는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sm7 차량 외관 컨디션 저랑 같이 확인해 봤는데요. 이제 실내로 이동해서 실내 옵션과 공간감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 탑승에 앞서서 먼저 시트 컨디션부터 한번 비춰봐 드리고 있는데요. 일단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다 이렇게 연식이 좋은 차량답게 잔주름들 없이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또 이 아래쪽으로 봐주시면 운전석 쪽은 이렇게 전동 시트와 메모리 시트 기능까지도 모두 다 적용되어 있고요. 운전석, 조수석 모두 열선 시트 적용되어 있고, 운전석 쪽으로는 이렇게 통풍 시트까지 모두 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바로 제가 이 차량 탑승해서 시동 한번 걸어보고 추가적인 옵션들 하나씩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 탑승을 바로 한번 해봤는데요. 일단 바로 시동부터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당연히 이 차량도 이렇게 버튼 시동으로 이루어져 있는 차량이고요. 버튼 누르자마자 시동 깔끔하게 잘 걸려주는 모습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 앞쪽에 핸들 만져봤을 때 안쪽으로 유입된 잔 진동 또한 없기 때문에 앞쪽에 엔진 컨디션 또한 정말 최상의 컨디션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럼 바로 추가적인 옵션들 하나씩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위쪽에 상단부를 한번 봐주시면요. 이렇게 눈부심 방지 기능이 있는 ECM 룸미러와 위쪽으로는 하이패스 단말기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그 뒤편으로는 전후방 감지가 되는 2채널 블랙박스까지 모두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센터 fascia 부분 내려오게 되면 이렇게 와이드한 모습의 내비게이션 잘 장착이 되어 있고요. 또 외관에서 확인하셨던 이 후방 카메라 역시 정말 깔끔한 화질로 잘 나와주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 아래쪽으로 내려오게 되면 각종 내비 미디어, 라디오 퀵 버튼들까지 잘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이 아래쪽으로는 양쪽 dual full auto 공조 에어컨까지 모두 다 잘 들어가 있습니다. 이 냉매 컨디션까지 굉장히 양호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기어 노브 아래쪽으로 봐주시면 전자 파킹 시스템까지 모두 다 빠짐없이 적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럼 바로 핸들 쪽으로 넘어와서 핸들 컨디션도 한번 비춰봐 드릴 텐데, 핸들 가죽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전혀 사용감 없이 정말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이 핸들 뒤편으로 봐주시면 블루투스 핸즈프리 기능과 볼륨 조절 버튼, 미디어 컨트롤러까지 모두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바로 앞쪽에 계기판 모습도 한번 담아드리면요. 계기판 확인했을 때 실주행거리로 14만 7,902km 주행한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따로 좌우측으로 경고등 떠 있는 거 하나 없는 깔끔한 계기판 모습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 이어서 좌측의 도어 트림 쪽으로 한번 봐주시면 이렇게 후측방 감지 센서 기능까지도 모두 on off 할 수 있는 버튼까지 모두 빠짐없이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이렇게 SM7 차량 1열 옵션과 공간감 확인해 봤는데요. 이제 2열로 넘어가서 2열 공간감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2열 시트에 제가 탑승을 바로 한번 해봤는데요. 일단은 이 legroom 공간, 머리 공간 정말 넉넉한 모습까지 잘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바로 이 차량도 2열 시트 컨디션 한번 비춰봐 드리면요. 2열 시트도 타고 내리는 쪽에도 잔주름들이 전혀 없이 깔끔한 모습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 제 머리 위쪽으로 헤드라이닝 쪽도 한번 보여드리면 좌우측과 앞쪽까지 쭉 확인해 봤을 때 어디 오염도 하나 묻은 거 없이 정말 깔끔하게 잘 관리되어 있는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SM7 차량 실내 옵션과 공간감 모두 확인해 봤는데요. 마지막으로 앞쪽으로 나가서 powertrain 쪽 한번 더 확인해 보고 영상 마무리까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SM7 차량 엔진 사운드까지 들어드리기 위해서 본넷까지 개방을 해드렸고요. 바로 가까이서 엔진 사운드 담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역시 2.0 LPG 엔진답게 정말 깔끔하고 정숙한 엔진 사운드까지 들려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마지막으로 이 차량 스펙 정리 한번 더 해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르노 삼성 뉴 sm7 노바 2.0 LPG 차량을 준비했고요. 이 차량 최초 등록이 2016년 9월에 등록된 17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 14만 7천 km 주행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외판에 단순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했고, 앞쪽 엔진룸에 누유나 누수 한 방울 찍혀있지 않은 올 양호 판정을 받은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저희 오늘 카성비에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정말 저렴하게 단독적으로 판매되고 있는 금액 750만원, 750만원에 아주 가성비 넘치는 금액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오늘 보신 이 차량에 대해서 좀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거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께서는 좌측 상단에 보이시는 저희 카성비 대표번호로 전화를 주시면 저희가 직접 받아서 한 분 한 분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오늘 보신 이 차량 외에도 다양하게 많은 차종들 저희 다 준비되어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얼마든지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거리가 멀어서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도 연락 주시면 저희가 탁송거래 절차까지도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거고요. 오늘 영상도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종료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엔 저희가 더욱더 가성비 넘치는 꿀매물로 준비해서 다시 한번 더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중고차 카성비의 김종찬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